대부분 고등학교 가기 전에 7, 8학년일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책들을, 문학 책들을 보통 읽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단어를 외웠는지 이렇게 해서 거기 나오는 단어들 정리해가지고 뜻을 외우고 또 끝난 다음에 이제 어떤 writing response라든지 뭐 독후감 비슷한 이런 것들을 쓰게 해가지고 확인하는 이런 과정을 보통 가지거든요. 근데 이것은 한마디로 표현하자고 하면은 정형화된 어떤 리딩 경험이에요. 그래서 엄격한 의미에서 살아있는 리딩이 아니고 거의 죽어있는 정형화된 만들어진 틀에 맞춰가지고 계속 다른 책들을 집어넣어가지고 한번 맞춰보는 이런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의 문제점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일상생활에서 모국어처럼 접하고 내가 이 언어를 정말로 내 언어의 하나로 만드는 것이 아니고 학습의 일환으로 해가지고 학습 체계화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반교육적인 독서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영어를 습득하는 데 있어서 어떤 훈련 방법들이 좋을까 이렇게 나눠볼 텐데요.
네네. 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잡지 이야기를 하다가 끝을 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년별로 이제 어떻게 공부하면 또 책을 읽어나가면 어떤 자세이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로 7, 8학년, 즉 고등학교가 이제 9학년부터 시작을 하니까 그 전 단계 이제 미들 스쿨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책을 좀 읽어주는 게 좋겠는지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네.
아, 원장님 어때요? 7, 8학년 때 어떤 책들을 좀 많이 읽어보셨는지.
뭐 일반적으로는 소설책이죠.
네.
근데 사실 뭐 문학 책과 소설책은 물론 이게 굉장히 비슷한 얘기지만 저는 조금 목적이 다르다고 보긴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소설책을 보죠.
음, 음, 네.
시도 아니고 그냥 네, 산문. 예.
네. 그러면 그 대부분의 이 시기에 있는 영어가 이제 소설책들을 주로 하고 뭐 이제 저학년이다 보니까 단어도 암기하고 하는데 그리고 또 writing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쵸. 예.
꼭 틀린 건 아니지만 이런 그 정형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원장님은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그쵸. 그 정형화라는 단어가 굉장히 좋은 단어를 사용을 하셨는데, 우리가 어떤 이런 교육의 틀, 학습의 틀에 갇혀가지고 읽게 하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읽게 하고 거기에 나온 단어들을 뭐 퀴즈를 보고 외우게 한 다음에 아니면은 이거에 대해서 뭐 수업 시간에 조금 이렇게 확인하는 절차를 거치고 그 다음에 숙제로서 paper assignment를 줘가지고 뭐 writing response 같은 거 하는 거, 이런 것이 굉장히 보편적일 수는 있겠지만 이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저는 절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우리가 그것을 도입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측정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이제 점수로 환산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단어 뭐 150개 중에서 뭐 132개 맞았습니다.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죠. 이 학생이 이 책을 읽고 얼마나 본인의 생각을 만들어냈고 근데 여기서 느끼는 점이 얼마나 있는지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측정할 수도 없고 그런 것은. 그래서 이런 writing response까지 이어지는 어떤 이런 절차는 하나의 학습 체계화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생활로서 이 책을 읽고서는 아, 정말 감동이었다. 이 저자의 다른 작품만 읽어봐야지라는 것이 아니고 이거 읽고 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통과하고서는 점수 얻은 다음에 그 다음 작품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읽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학생이 이것을 내재화시킬 수 있는 어떤 이런 과정은 없고 외국어로서 습득하는 그런 학습화된 과정만 있는 거죠. 이 학습 체계화된 겁니다. 이게 좀 바람직하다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저학년이다 보니까 이제 이때를 생각해보면 사춘기가 오는 일도 있을 거고, 그리고 부모님들을 속이는 아이들도 있을 거고, 그래서 학원이든 학교든 이제 아이들을 보내놓고 아이들이 그 책을 정확하게 읽었는지 아니면 공부를 했는지를 좀 파악하기 위한 최소한의 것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좀 저는 들긴 하는데 그런 방법들이 너무 어떤 시스템화되어 있는 건 잘못이라고 보긴 하는데 최소한도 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렇죠? 예. 뭐 하나의 방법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이 틀렸다는 것은 아닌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 목적에서 약간 좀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을 너무 강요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네.
학생마다 다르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본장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목적은 이 책을 잘 읽었는지가 아니에요. 우리의 목적은 이 책을 읽음을 통해서 아이가 영어를 좀 더 모국어처럼 그리고 다른 책들, 그 다음 책을 자발적으로 좀 더 쉽게 의지를 가지고 읽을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 책 자체를 잘 이해했는지는 사실 아주 secondary한 문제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베오울프 같은 말도 안 되게 좀 황당한 어려운 책을 읽게 한 다음에 그것을 이 책에 나오는 단어들을 뭐 98% 읽었으면은 이 학생이 성취를 했느냐, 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제 생각에 그건 완전히 다르거든요. 근데 그것을 어떤 학생이 이 책을 통해서 지적으로 언어적으로 성장했느냐를 단어나 writing response의 점수로서 98점 이렇게 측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게 문제죠. 그래서 이런 학습 정형화돼 있는 것은 굉장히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은 달을 보라고 가리키고 있는데 달은 안 보고 손가락만 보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손가락이 굉장히 잘생겼고 굉장히 긴 반면에 <laughs> 색깔이 좀 이상하다라고 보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방법이고 도구일 뿐인데 그래서 우리는 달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책을 읽고 나서 굉장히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건전한 response입니다. 학생들이 읽은 모든 책들을 좋아할 수는 없죠. 저도 제가 읽었던 책들 중에서 정말 포기한 책도 여러 권 있는데 그런 책들은 지금도 못 읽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시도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나의 어떤 taste를 찾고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측정했는지 혹은 이해했는지를 확인하는 것은 솔직히 중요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부원장님 혹시 최근에 읽었던 책들 있으신가요? 뭐 최근에 읽었던 책 한글로?
한글, 예.
예, 뭐 그 무슨 책이었나요?
신앙서적이긴 한데 브레넌 매닝이라는 작가 돌아가신 분인데 이분이 썼던 신뢰라는 책이었어요.
신앙서적.
그러니까 기독교 서적인데 그 신뢰라는 거에 대한 이제 차이를 좀 한글로 읽었죠.
예. 그 한글로 읽으셨죠? 아, 그 사람 성이 매닝인가요?
네.
아, 그 사람 그 굉장히 초창기에 미국으로 넘어온 사람일 겁니다. 그 가문이 맞을 거예요.
네.
그 보스턴 쪽에 정착한 가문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굉장히 초창기 가문이 그건 중요하지 않고 한글로 읽으셨잖아요.
네. 네.
다 읽으셨어요? 네.
네, 끝까지 다 읽었습니다.
네. 굉장히 좀 와닿고 굉장히 좋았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그 퀴즈나 아니면 거기 나온 단어들 check up하거나 아니면은 독후감 같은 거 써서 제출하였습니까?
<laughs> 아, 아니요.
전혀 아니죠.
<laughs> 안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는 이미 부원장님께서는 주도적으로 내가 이 의지를 가지고 읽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충분히 내재화시킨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은 학생들이 어느 책이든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지, 그 책, 트러스트라는 그 신뢰라는 책을 잘 이해했는지는 check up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반교육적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그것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굳이 없어요. 학생들이 이 책을 아주 혐오해도 좋아요. 어떤 책을. 예. 하지만 그 다음 책에서는 본인이 좋아하는 어떤 취향을 찾아가면 되겠죠.
지금 딱 약간 원장님께서 하시는 포인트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도적이냐, 아니면 이게 정형화된 어떤 틀 속에서의 교육 이냐, 이거의 차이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본인이, 학생이. 예. 그렇죠. 예.
그래도 이게 좀 궁금한 것들이 좀 있긴 한데 7, 8학년이라고 하면 그래도 책을 좀 읽어야 되는 시기라는 거에서는 동의를 하실 텐데 어떤 책들을 좀 읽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에 대한 좀 가이드가 있을까요?
네. 네. 아, <laughs> 그런 질문을 너무 많이 받는데요.
네.
저는 사실 그 reading list, book list를 신봉하지 않아요. 심지어는 저희 그 설명회 때는 예전에는 그냥 학년별로 나눠가지고 다 한 10권씩 해가지고 추천해서 프린트해서 드렸어요. 나도 하도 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음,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 책은 제가 보기에 좋은 책이지 혹은 제가 그 학년에 읽었을 때 좋았던 책이지 학생들에게 좋을 책은 굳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독서라는 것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신앙 같은 어떤 관계라서 나에게 좋은 것이 다른 사람에게, 타인에게 꼭 좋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하나의 어떤 굉장히 loose한 가이드라인으로서 제시하는 것이 맞고, 또 제시된 책을 다 좋아해도 정말 이상한 거고 다 싫어한다면 굉장히 우려스러운 거죠. 예. 그래서 좋아하는 것도 있고 싫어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하나의 일종의 그냥 서제스천으로만 받아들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북 리스트는 이렇게 그다지 추천하지는 솔직히 않아요. 어떤 좋은 리스트가 있어서 그 책 몇십 권을 읽으면 내가 그냥 유식해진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환상에 불과합니다.
하긴 저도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추천 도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일 싫었던 3대, <laughs> 뭐 3대.
어떤 책들이었나요? 3대 염상섭의 3대요?
저는 그걸 일단 포기했습니다. 근데 그게 꼭 시험에 나온다고 해가지고 읽어보라고 해서 어떻게든 읽어보려고 했는데 그게 정말 힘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여도 될까요?
네.
College Board list는 뭐 일단은 책들은 좋은 거지만 그거를 읽는다는 거는 추천한다는 거는 않다.
어우, 네. 예. 그쵸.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게 제가 안 그래도 이 리스트가 좀 바뀌었나 하고서는 조금 전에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첫 번째 책이 뭐냐면 베오울프예요. 베오울프. 근데 그 책은 제 생각에는 뭐 7, 8학년 당연히 안 돼요. 고등학생도 제대로 이해를 하기 힘들다고 저는 봐요.
음,
왜냐하면 대학교에 가면은 이제 문학 같은 경우에는 영문학 수업에서 그런 이제 British literature만 하는 그 시대에 British literature만 하는 수업이 한 학기 동안 있어도 그거 제대로 이해할까 말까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읽어야 될 책들이 아니에요. 근데 어머님들께서 생각하시기에는 College Board 뭐 101 Books 뭐 이렇게 나가면은 그것을 꼭 읽으면은 뭐 SAT에 도움이 되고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거기에는 뭐 에디퍼스라든지 뭐 일리아드 이런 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냐면 우리가 고등학생들이 읽어야 될 뭐 양서 목록이나 마찬가지.
음,
한국말로 표현하자면 예를 들어서 구운몽, 뭐 홍길동전, 뭐 아니면은 뭐 난중의 일기 뭐 이런 책들이 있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음. 홍길동. <laughs> 맞아.
근데 한국에서 굉장히 언어력을 내 모국어처럼 키우겠다고 하는 사람한테 굳이 그런 책들을 추천할 이유는 없어요. 네. 외국인이 와서 한국에서 공부를 한다면 저 같으면은 하나의 가이드라인은 뭐냐면 7, 8학년 특히 일 경우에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책들. 그래서 한 예를 들어서 뭐 이것도 굉장히 자의적입니다만 한 4, 50년 최대 4, 50년 정도에 쓰여진 제가 보기에는 뭐 나니아 연대기 정도?
어, 음,
그 정도까지가 뭐 거의 한계지 않을까. 그 이상으로는 시대적으로나 사상적으로 이렇게 공감이 안 갈 경우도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오래된 책들 말고 학생들이 좀 즐길 수 있는 최소한 아이들이 많이 relate 할 수 있는 책들이 좋을 것 같아요.
저한테 이제 질문하시는 이제 학생들, 어머님들 제일 많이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해리포터 읽어도 되냐고 하는데 <laughs> 아닌 건 낫겠죠?
뭐 안 읽는 것보단 낫죠. 근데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것은 안 읽는 것보다 읽는 게 좋다는 것은 당연한 건데 문제는 어떤 책들을 읽느냐를 지금 얘기이기 때문에 그지 해리포터는 뭐 관심 있고 굉장히 흥미에 빠지게 하는 그런 독서에 길을 들이는 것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자체가 어떤 뭐 이렇게 큰 문학적인 가치를 가지진 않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뭐 벌써 시간이 좀 이렇게 많이 지났는데요. 일단은 다음 그 9학년, 10학년 이런 학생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한번 나눠보시죠.
예, 구체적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